할렐루야. 아멘. 네. 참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여러분도 아마 차를 타고 오시면서 양쪽 길가 아니면 그 화단이나 이런 데 보시면 참 꽃이 정말 아름답게 많이 폈 것 같습니다. 날짜상으로는 이제 겨울이 갔습니다. 그렇죠. 따뜻한 이제 봄이 왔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도 이 딱딱하고 얼었던 이 마음이 녹아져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더 부드러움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는 그런 복된 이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참 계절은 아름답고 참 좋은데요. 우리의 이 정세를 보게 되면 너무 큰가요, 스케일이요? 이 국제 정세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깊은 한숨만 나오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수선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네. 금방 끝날 것 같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더 심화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또 이 아시아 쪽으로만 바라봐도 미얀마와 태국의 이 내란과 군부 독재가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하는, 또 갈등을 일으키는, 북한과 한국도 마찬가지지요. 계속해서 위협 속에서 불안함에 떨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와 정치가 불안정하지요. 그러니까 경제는 계속해서 곤두박질치고 여기저기마다 힘들고 살기가 어렵다라는 말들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뉴질랜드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들 그러세요. 정말 살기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뉴스를 보니까 얼마 전에 보니까요, 실업률이 또 최하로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살아감에 있어서 불확실한 이 미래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러니까 이 뉴질랜드를 떠나는 젊은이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이 살아가는 지금 이 상황, 또 앞으로 우리가 이루어질 것들에 대한 기대감, 그런 생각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마음의 심리 상태는 불안과 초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만일 무엇을 합니까? 이 불안함과 초조함을 없애고자 미래를 준비를 합니다. 어떤 이들은 공부를 할 것이고요. 또 어떤 이들은 또 투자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할 것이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미래가 우리가 예상한 대로 예측한 대로 이루어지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십니까? 언제 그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나요? 네. 그나마 잠시 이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 할 때가 있어요. 언제 그러십니까? 뭔가 내 삶이 안정적이 됐다라고 조금 여겨지면 그런 마음들이 조금은 없어집니다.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좀 안정화가 되면 이 미래에 대한 불안과 초조가 없어지죠. 그런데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또 육체적으로 질병에 걸립니다. 어떤 중병에 걸리죠. 그러면 심리적으로 걱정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문제가 있거나 예를 들면 우울증 증세를 안다거나 조울증, 불안장애, 강박장애 등 이런 심리적인 문제가 내 안에 조금이라도 생기면, 불안정하면 내일을 걱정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먼 미래도 아닙니다. 당장 내일을 걱정하는 게 우리의 심리 상태입니다. 우리의 미래 한 치 앞을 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진다면 어떨까요? 불안하거나 초조하지 않겠죠. 왜? 확신이 있으니까요. 분명히 그렇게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또 우리의 미래가 불안한 미래가 아니라 안전한 미래, 또 확신에 찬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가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더 정확히 본다면 이 10절부터 28장 10절부터 22절까지 보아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15절부터 19절만 보았습니다. 집에 가셔서 한번 더 이 전체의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상황을 잠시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 이 야곱이 자신의 집을 떠나서 삼촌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 하란으로 가는 여정 속에서 이 첫날을 맞이했는데 길거리에 노숙을 합니다. 그리고 돌을 베고 잠을 잤는데 그때 그 꿈속에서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가 있었고 그 사닥다리, 땅에서부터 하늘로까지 닿은 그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이 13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서 그 꿈속에서 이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여러분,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꿈속에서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정말 참 믿겠는데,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야곱이 이 꿈속에서 이 하나님을 몇 번째 본 걸까요?
네. 처음 본 거예요. 처음. 네. 말씀을 보니까요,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지금 이 야곱이 처음 경험한 거예요. 이전에 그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성경 말씀에서 나오진 않아요. 정확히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냥 유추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근거들이 있는데요. 근데 그것도 직접적으로 이 야곱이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굴 통해서요? 부모를 통해서요. 리브가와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달리 말하자면 우리 부모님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 야곱도 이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죠. 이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창세기 27장 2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지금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야곱이 에서의 축복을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가로채는 장면입니다. 네. 이때 야곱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야곱은 이 하나님을 경험할 때 누굴 통해서 경험한 거예요? 아버지 이삭을 통해서 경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삭과 교제하시고 또 이삭에게 약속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어려서부터 이 야곱은 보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했던 그 동일한 약속을 야곱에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나중에 출애굽기 말씀 3장에 보게 되면 모세가 가시떨기 나무에서 하나님을 보잖아요. 뵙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실 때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근데 지금 야곱에게 드러내실 때는 누구를 빼요? 야곱을 뺐습니다. 누구를 얘기하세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 동일한 약속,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과 이삭에게 했던 약속을 지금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와 약속을 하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 16절 보게 되면은 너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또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겠다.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이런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잖아요. 이런 동일한 말씀을 오늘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이삭에게도 하셨습니다. 창세기 26장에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신 하나님이 또 나옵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똑같은 약속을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동일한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의미인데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스스로 계시하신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것이죠. 지금까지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알고 있었고 인식하고 있었고 경험하고 있었어요. 이제 동일한 약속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이제 자신의 하나님으로도 동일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16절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알지 못하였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뭘 알지 못하였던 것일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것을 그가 알지 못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자면 어떤 말일까요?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떠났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몰라요. 왜 그럴까요? 그가 알고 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이 고대 근동 지역의 이 일반 사람들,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신 이해가 어떤 신이었냐면 가족신입니다. 그리고 부족의 신입니다. 좀 더 확장해서 말하면 나라의 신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신이 그 지역을 벗어나거나 우리 가족을 벗어나거나 그 지역을 벗어나거나 이 땅을 벗어나면 그 신의 영역에서 벗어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이 없다, 있다? 신이 없다. 신의 영향력이 미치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어떠하고 있어요? 자신의 부모의 집을 떠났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가는 그 여정 속에서 첫날 밤을 유숙을 하는데 그 첫날 밤을 유숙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보여주신 거예요. 뭘 보여주셨다고요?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야곱은 알 수 없었다는 것이죠. 야, 이제 내가 부모의 집을 떠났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실 거야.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실 거야. 그런데 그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죠. 그리고 그가 확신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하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고 여겨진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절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힘드실까요? 좌절할까요? 낭만 가운데 있을까요? 근데 그런 마음도 들겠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마음보다 내 마음에, 내 삶에 하나님이 없다고 확신하며 살아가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 하나님이 있어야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없음을 그냥 자연스럽게 누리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 뭘 채울까요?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을 채워갑니다. 세속적인 것들을 채워가는 것이죠. 세상의 것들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채워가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이 없고 내가 바라는 것은 당장 어디일까요? 세상입니다. 삶의 목적이 바뀌어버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차라리 하나님이 없으니까 두렵고 떨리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면 참 다행이에요. 근데 그런 마음보다 아예 그것을 없는 셈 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쩌면 야곱이 그런 삶을 살려는지도 몰라요. 떠나왔습니다. 떠나왔으니까 이제 나는 외톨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런 삶 속에서, 삶을 시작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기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걱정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로 나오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더 힘들고 더 어렵고 더 부담되고 짐이 되어버리는 삶, 그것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야곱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야곱은 다시 하나님을 인식하게 돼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대한 정의가 새롭게 세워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다시 알게 된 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어떤 하나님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아니면 반대로 무서우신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멸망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여러분이 하나님으로 기억하고 계십니까? 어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억 속에 자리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기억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습니까? 아버지의 하나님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가 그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 자신의 하나님으로 되어주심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그것을 알지 못했지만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실수를 하게 되지요. 때로는 오해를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해나 그 실수가 어디서 비롯될까요? 잘 모르는 데에서 비롯되는 것이 많습니다. 무엇을 몰랐을까요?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경험한 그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눔이 필요한 것이에요. 이 사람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과 저 사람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어떤 프레임에 씌워버리는 거예요. 어떤 바운더리를 정하고 여기에만 있으시면 하나님, 여기를 벗어난 것처럼 내가 느끼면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야기하죠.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내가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왜 이런 고초를 겪습니까? 왜 이런 질병을 얻습니까? 왜 이런 환난을 겪게 하십니까? 왜 이런 고통과 고난을 겪게 하십니까? 라고 반문한다라는 것입니다. 뭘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시고 정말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다면 그 하나님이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버려두고 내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금송아지 만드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가 프레임을 씌우는 것처럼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야 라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겠냐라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깨달았어요. 뭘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깨닫습니다. 브엘세바에만 머무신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그 가나안에만 머무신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신다라는 하나님을 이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야곱의 이 현 상황은 어떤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은 도망자의 삶에 불과했습니다. 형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 샀죠. 형의 축복을 가로채버렸습니다. 아버지를 속임으로, 형을 속임으로. 야곱은 에서에게서 복이란 복을 다 가로챘죠. 그런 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복된 삶이 아니라 도망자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의 욕심으로 복은 다 가졌지만 그 복을 가로챈 결과 그는 부모와 생이별을 해야 했고 거리에서 노숙을 해야 했고 한 번도 보지 못한 삼촌의 집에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런 암울한 현실에서 야곱은 확실한 미래의 약속을 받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언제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실 것이다, 함께 하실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이 말은 평생 보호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 평생 책임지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어떠한 일을 당할지라도, 어떠한 해를 당할지라도 그와 함께 하시며 그를 인도하시겠다라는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약속 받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고 평생 책임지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어떨까요? 기쁘시겠습니까? 평안하시겠습니까? 든든한 뒷배경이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약속을 받았음에도 야곱의 현실은 여전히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야 하는 도망자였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삶의 현실이라도 지금 이 야곱의 반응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약속받은 그 야곱의 반응은 자기가 베개, 돌베개 삼았던, 베개로 삼았던 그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야곱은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가 즉시 행한 것을 제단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반응, 하나님을 알게 되어서 그 두려워 떨리는 그 마음의 반응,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즉 그 구원에 대한 그 반응, 이것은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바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비록 삶의 현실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암울하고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예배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사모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데 그 은혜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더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힘들고 어려운데 예배할 수조차 없는 그런 마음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이 마음이 좀 정리되고 좀 차분히 가라앉으면 예배하겠습니다라고 하지만 오히려 도리어 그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이기고 주 앞에 예배할 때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 육신이 힘들고 정신이 산만할 때 예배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단이 바라는 마음이에요. 사단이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조작합니다. 유혹합니다. 계속 찌르죠. 예배드리기조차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도 예배를 바라십니다. 내가 더 하나님을 알기를, 여러분이 더 하나님을 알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 믿음이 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은 계속되지만 그것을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기쁨입니다. 이제 야곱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왜 사라졌을까요? 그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안한 미래가 아니라 확실한 미래가 보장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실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운 상황이지만 그의 앞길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초조할 일이 없습니다. 불안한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믿음이 그에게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여기에만 계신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나와 함께하지 않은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깨달은 것이죠. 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어디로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하시는구나. 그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 확실한 믿음 가운데 그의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확실한 미래가 그에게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없으셨던 적이 있으셨을까요? 여러분이 이민을 와서 온갖 어려움을 다 겪으셨죠. 서러움도 겪으셨을 것입니다. 부당하고 불합리한 일도 많이 겪으셨을 것입니다. 남들에게 말하기조차 정말 힘든 그런 일들도 많이 겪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을 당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옆에 계셨을까요? 안 계셨을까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 곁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을 지키시고 여러분을 보호하셨습니다. 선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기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에게 생긴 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계속 여러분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그 믿음을 든든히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두려우십니까? 어쩌면 그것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라기보다도 내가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얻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더 성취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데서 오는 그런 불안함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런 것들은 세상에서 취하는 것 아닌가요? 세상에서 얻으려는 것들 아닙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것에 대한 두려움, 불확실함, 초조함, 걱정 이런 것들이 있으세요? 아니요. 오히려 그것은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우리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초조하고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현재의 삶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우리의 모든 일들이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함으로 확실한 오늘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걱정하시는 말로 물어보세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영주권 상태가 조금 이슈가 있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걱정하는 말로 어떻게 됐나요? 결과가 나왔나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물어보세요. 하지만 지난번 말씀을 드렸듯이 5월 달에 이민성에 소명을 하고 난 이후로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네. 그럼 어떨까요? 분명히 이민성에서는 저에 대해서 잠재적 추방 명령이 떨어질 상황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불안할 수 있죠. 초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런 경험 여러분도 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아, 이 땅을 떠나야 된다라는 불안함. 내가 마음을 먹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떠나야 되는 상황. 불안과 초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처음엔 저도 불안했습니다. 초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것보다 오히려 믿음으로 나아갈 때 분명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이 땅이 아니면 다른 땅으로, 또 이 땅에 더 하게 하실 것이 있으면 더 머물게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 그런 확신이 저에게도 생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과 환경과 여건과 마음일지라도 항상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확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어려운 삶이고 환경이 정말 너무 나쁘고 육신의 질병이 있고 없고의 삶이 여러분들을 불확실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두렵게 떨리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있고 없음의 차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확실한 미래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믿음으로 세워져 가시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